안녕하세요 여러분, 롤코입니다. 자, 이 머리띠 쓴 거 보이시죠? 오늘 어디 왔게요? 짜자잔. <laughs> 무려 한 달 만에 재방문 에버랜드입니다. <laughs> 여러분, 에버랜드에서 가장 유명한 게 뭔지 아십니까? 티익스프레스라고요? 아니요. 에버랜드에서 가장 유명한 거는 구내 식당이래요. <laughs> 밥이 그렇게나 맛있답니다. 나도 좀 먹고 싶네. 그 다음으로 유명한 거 바로? 아, 아니지 아니지. 어? 에버랜드에서 가장 유명한 거 두 번째 판다죠. <laughs> 우리 바오 패밀리들. 그 다음으로 유명한 거 또, 또, 또 티 생각했죠. 아, 아니지. 여러분, 어트랙션은 경주. 자, 에버랜드 하면 생각나는 거 바로 꽃. 네, 꽃축제죠. 오월에 새로운 컨텐츠로 장미 축제를 한다고 하네요. 제가 얼마 전에 서울시 중랑구에서 하는 장미 축제를 다녀왔거든요. 그 장미 축제와 이 에버랜드의 장미 축제 한번 비교를 좀 하면서 열심히 즐겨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입장에서 보도록 할게요. 안녕. 열두 시에 입장이네. 어, 참새. 어, 참새 너무 귀여워. 와, 장미다. 여러분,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되는 것 같아요. 로로티 구간이. 어, 도나다.
절대 뛰지 마시고 충돌하지 않도록 천천히 걸어서 이동해 주시길 바랍니다.
도나. 이런 건 또 찍어줘야지. 확실히 그 진짜 찐 일러스트 작가를 쓰니까 그림이 진짜 멋있네요. 여러분, 장미원에 도착했습니다. 와우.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자, 에버랜드 장미축제 로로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와, 일단은 향기가 좋다.
향기가 와우, 너무 좋은데? 후, 벌, 벌, 벌. 와, 너무 좋다. <laughs> 뭐야? <laughs> 와, 도나다, 도나. 여러분, 이 캐릭터 이름이 도나 디 로지리안이래요. 이 캐릭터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해보자면, 이번 로로티 컨셉에 맞춰서 이제 새로운 캐릭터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많은 에버랜드의 레니와프렌즈 팬들이 조금 분노를 했었죠. 도나 쇼라는 캐릭터가 있는데 왜 굳이 이런 캐릭터를 만들었냐. 그리고 꽃과 관련된 캐릭터는 사실 라라가 더 가깝거든요. 그 댓글에 안 좋은 내용이 많이 달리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건지 이제 에버랜드 측에서 도나 쇼와 도나 디 로지리안, 어, 이 캐릭터는 이제 같은 캐릭터다라고 하더라고요. 이미 늦었어. <laughs> 아무튼 이제 컨셉이 장미 밭에 있는 이제 사막여우 이런 컨셉으로 어, 로로티의 배경을 구성을 해놨네요. 우선 중랑 장미 축제보다 좋은 점 하나, 거기서 나는 향기보다 여기서 나는 향기가 거의 한 다섯 배 정도로 강한 것 같아요. 진짜 확 나요. 향기가 사실 저기 기프트 샵 올 때부터 났거든요. 와, 진짜 너무 좋다. 와, 이거는 도나 포토존이네요. 어? 소리 난다, 소리 난다. 오! 여러분 들리세요? 오, 소리가 나네. 우와, 자고 있구나. 자, 로로티의 장점 두 번째, 꽃들이 엄청 커요. <laughs> 물론 작은 친구들도 있긴 한데 대체적으로 되게 꽃이 크다. 짜잔. 와, 장미 진짜 크다. 진짜 크죠? 오. 자세히 보시면 안에 벌레도 있네요. 여기 보이세요? 벌레 있는 거? 와, 벌이다, 꿀벌. 안녕. <laughs> 와, 여기도 투톤 컬러 장미들이 굉장히 많이 있네요. 오, 진짜 예쁘다. 노란색에 핑크. 거의 쓰리톤인데 이거는? <laughs> 흰색도 있어요, 흰색도. 와, 진짜 올해는 <laughs> 내가 이렇게까지 장미를 많이 보게 될 줄이야. 와, 일러스트 진짜 잘 그리신다. 너무 귀엽게. <gasps> 와, 목에 고곡 목걸이를 차고 있네요. 굳이 고곡 목걸이를 왜? 아닌가? 열쇠인가? 아, 열쇠다, 열쇠. 멀리서 보니까.
못 맞췄지롱.
아, 열쇠구나. 와, 우리 여기 올라가 봅시다. 올라갈 수 있는 장소가 있네요. 와, 내가 에버랜드의 이 뒤편까지 오게 될 줄이야. 여긴 뭐지? 아, 잭이다. <laughs> 어, 잭 표정 마음에 들어. 여기는 뭘까? 약간 유치원 같은데? 여기는 그 가든 패스 전용 라운지인가 봐요. 들어갈 수가 없겠네? 장미원 라운지. 오, 신기하다. 이런 게 있구나. 아쉽다. 들어가지 못하나 봐요. 여기가 끝이군. 아니, 여러분. 아니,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하는 것 같지 않나요? 도나야, 너 삼 대 몇이니? <laughs> 야, 씨, 너, 씨. 아, 씨. 장난 아니다. 잉. <gasps> 뭐야, 하얀 장미. 어, 보면은 이렇게 다 벌레가 앉아있어요. 여러분, 가까이 다가가실 때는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우와, 너무 예뻐. 도나 디 로즈의 키 아이템을 찾아보세요. 와, 요거 한번 해봐야겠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터치해 콘텐츠를 시작해주세요. 네. 아이템을 찾아 인식을 해달래요. 가볼까?
가방만 가지고 왔어요.
도나 디 로지. 자, 사막여우를 찾아보라네요. 짜잔. 오, 신기해, 신기해. 홍학을 찾았는데, 어, 이 홍학이 아닌가 봐. 아, 그림도 맞춰야 되네. <laughs> 아이고야.
이건가? 아닌데? <gasps> 아닌데? 열쇠 했는데 인식이 안 돼.
눌러야지.
아니, <laughs> 찾고서, 찾고서 눌러야지 모양이.
눌러야 인식이 되지. 눌러야 인식이 된다고.
아닌데, 저 형.
눌러야 인식이 되는 거야.
아니야, 다른 애들 안 눌렀는데 됐어.
나 될 때까지 계속 눌러서 계속했어.
어이가 없네. <laughs> 내 게임을 방해했어, 저 형.
뭐 하신 거지?
<laughs> 나, 나는 잘 됐어, 아, 계속.
넌 못한 거지.
이, 아니, 이게 모양을 맞춰야 돼.
그러니까 맞췄는데,
그러니까 열쇠 모양이 다 다르잖아.
아니 그러니까 이거를 터치를 해야지 얘가 인식을 한다.
난 안 해도 되던데? <laughs> 자, 어쨌든 어, 모두 찾았대요. 에이알 필터 촬영하기. 우와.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와, 장미에 이렇게 여러 가지 이름이 있는지 몰랐네요. 신기하다. 와, 내가 좋아하는 노란색. <laughs> 오, 뭐야? 와, 신기해. 아니, 여기서도, <laughs> 여기서도 우람한 우리 도나. 아, 이렇게 디자인을 우람하게 해놓은 거야. <laughs> 아니, 생각보다 괜찮은데?
장미 향이 잘 나지?
어, 향이 장난 아니야.
그지? 저기 추러스 파는데 구경하러 갈래?
그래?
개비쌈.
안 먹어. <laughs>
개비쌈. 팔천 원 만 원이야 막 이거.
혹시 맛이 다른가요? <laughs> 음, 근데 사실 제가 추러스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
모양이 다르게 생기긴 했어. 추러스 왜 안 좋아해?
그러니까 나 좀 신기하지? 나 추러스 그냥 그래.
너 입맛 되게 이상하다.
어.
<laughs>
<laughs> 아, 저렇게 하트 모양의 추러스야?
하트가 팔천 원이고 초코 필링을 주는 건 만 원이고 로로티 글씨 써져 있는 건 만 육천 원.
와. 음. <laughs> 만 육천 원. 여러분 보시면 놀러온 사람들의 연령대가 살짝 높은 편이에요. 확실히 청소년 친구들이 없어요. 다들 놀이기구 타러 갔나 봐. 근데 어쩌냐, 오늘 월요일이라서 티익스프레스도 한 시부터인데 다른 거 타고 있겠죠? 덕분에 굉장히 여유롭게 장미원을 구경하는 중이에요. 와.
이쁘긴 이쁘네. <laughs> 가격은 확인을 못했는데 디자인이 예쁘긴 하네요. 그리고 소재도 굉장히 괜찮았었거든요. 음, 저런 건 난 살 가치가 있다고 봐. 하지만 역시나 사이즈가 없을 거고 <laughs> 저 같은 사람이 입기에는 조금 디자인이 부담스러워가지고 패스. 자, 여러분, 에버랜드 로로티 장미원 전체적으로 둘러보고 왔는데요. 어, 진짜 생각보다 퀄리티가 굉장히 높았다. 저는 중랑 장미축제보다 못하면 진짜 못한다고 <laughs> 악평을 쓰려고 했는데 어, 아니에요. 진짜 잘 해놨고, 물론 아주 몇몇 곳, 아주 작은 부분에서 이제 비어있는 공간들이 조금 있기는 한데 어, 그래도 굉장히 잘 채워놨다. 그리고 포토 스팟이 진짜 많아요. 포토 스팟 많아야지. 이런 오브젝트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어, 중간중간에 보는 재미도 있었고요. 그리고 저번에 쿠로미 테마처럼 그 핸드폰 에이알을 이용한 그런 체험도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았어요. 곳곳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분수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시원한 느낌까지 듭니다. 꽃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방문하시길 바랄게요. 저는 이제 영상 촬영은 그만하고요. 제가 또 오늘 디카를 가지고 왔거든요. 디카로 사진 열심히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풍선비행 당첨. <laughs> 도나 도나.
도나 도나?
아, 아 이거 너무 원피스 이름 같아.
원피스.
<laughs> 도나 디 로지리안.
로진이야?
로지리안.
로지 로 로지리안?
로지리안.
로지리안.
어, 로지 지.
얘 더럽게 어렵네 씨.
어, 로지리안.
At the exit of Sky Cruise. If you'd like to go on Sky Cruise, please find the entrance on the street next to the bumper cars. Thank you.
여러분, 장미원. 어, 뭐야. <laughs> 벌써 갔다 왔네? 왜 이렇게 일찍 갔다 왔어? 장미원 그거 얘기하려고 그 영상에 남기려고 했거든.
같이 얘기하자.
<laughs>
왜? 아, 영상 안 마칠게.
어?
영상 안 마칠게. 같이 얘기해.
어, 아니, 얘기해도 돼.
어.
욕할 거거든.
<laughs> 뭐 욕하려고?
<laughs> 어?
욕 어떤 거 하려고?
그거 쿠치나 마리오.
씨발.
아니, 너무 어이가 없잖아. 우리가 그 다른 거를 다 보고 나왔고 gift shop까지 모두 다 보고 나왔는데 딱 하나 못 즐긴 컨텐츠가 있어. 그치? 네.
아니, 문을 단, 닫으면 닫을 거라고 얘기를 해주던가 미리 공지도 없이 문 닫고 뭐 하는 짓이야 진짜 이게.
아, 그러, 그러니까.
짜증나게.
아니, 인스타나 뭐 이런 거라도 공지를 좀 해줬어야지. 아예 하나도 없었어.
그러니까 뭐, 뭐, 뭐 매주 월요일 휴무라든지 아니면 뭐 오늘은 휴무라든지 이런 말이 있었으면은 우리가 이렇게까지 열을 안 받을 텐데 말도 없이 그냥 다른 매장을 이용해 주십시오 이 지랄 하면은 화가 나 안 나?
그치. <laughs>
쓰기나 안 나 이거. 어? 화 나 안 나 안 나? 어?
티익스도 화났잖아. 소리 지르잖아. <laughs>
아,
아, 진짜 어이가 없어.
이런 걸 미리 얘기를 해줘야지 진짜.
<laughs>
얘기를 하라고 했지 했지.
뭐, 어.
그래도 사막여우와의 만남에서 사막여우들이 너무 친절하고 따뜻하고 cute하고 위트 있었기 때문에 조금 마음이 풀렸다, 그 정도?
음. 그건 장점인 거죠, 그죠?
네, 얼마 없는 장점.
얼마 없는 장점?
어.
아, 난 생각보다 장점은 좀 많은데 음. 이거 하나로 너무 와장창 됐어. 너무 짜증나.
그러니까 이런, 그러니까 이러니까 열을 다루면 뭐 하냐고. 하나를 못 해가지고 이렇게 신뢰를 다 깎아먹는데 할 거면 좀 제대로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어. 아.
장미가 만들어낸 판타지의 세계, 에버랜드 로로티를.
마지막으로 저녁에 장미원을 찍으면서 아!
영상 켜.
<laughs>
자동 돌려놔.
마지막으로 장미원을 찍으면서 저녁에 장미원을 찍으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여러분 너무 예쁘죠? <laughs> 음악 괜찮은데? <laughs>
얘 코 고는 소리 들어봤어?
어, 들었어. 귀엽더라.
쟤도 양압기 써야겠더라. <laughs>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에버랜드 장미원 저녁까지 알차게 즐겼습니다. 즐거우셨나요?
아니요.
<laughs> 즐거운 부분이 더 많았지만 아쉬운 부분도 확실히 있었던 그런 행사였어요. 에버랜드는 어, 문제를 신속히 해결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또 즐거운 컨텐츠로 여러분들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laughs>